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더빌리지에 나와 있고요. 오늘 보실 건물은 여기 이제 새로운 이제 음식점부터 해서 이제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이 건너편 여기입니다. 골든트리 이 건물이고요. 밑에 1층에는 뭐 세븐일레븐, 그 피부관리샵, 골프샵들이 있고요. 그리고 치킨빌리지 있고, 위층부터는 이제 콘도미니엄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스튜디오 타입 두 개를 보시게 되실 거고요. 한번 올라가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여기 스튜디오는 월 22,000입니다. 네, 이렇게 골든트리를 통해서 여기 입구를 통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2층에는 이제 H 마사지가 있고요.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더빌리지 골든트리 건물에 나와 있고요. 해당 물건은 스튜디오 타입이고 월 임대료 22,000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좌측에 신발장 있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런 형태로 지금 돼 있고요. 세탁기, 냉장고 있고요. 지금 이제 입주 때 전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좀 껌껌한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화장실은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이고요. King size bed 있고요. TV, 그리고 식탁, 붙박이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고요. 베란다에는 이렇게 뻥 뚫린 view고요. 저 앞에는 엠스테이 호텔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돌아보셨고요. 다른 유닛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른 유닛 또 하나 더 와봤고요. 여기도 월 임대료 22,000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있고요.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하고 세탁기, 이렇게 싱크대 있고, 여기 후드 있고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이런 형태로 좀 돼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있고요. 그 다음에 TV, 인터넷 연결되어 있고, king size bed 이렇게 있습니다. 에어컨 있고, 블라인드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 전반적인 view는 이렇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42 스퀘어고요. 동광 같은 경우에는 40 스퀘어입니다. 여기는 이제 2 스퀘어가 조금 더 넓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네, 이런 분위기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